자, 오늘 가지고 온 친구는 핫토이사에서 나온 다크나이트 버전 joker입니다. 지난번에 다크나이트 라이즈 버전 배트맨을 소개시켜 드렸고 이번에는 joker를 가지고 왔어요. 핫토이에서 나온 joker는 제가 처음으로 소장을 하는 거여가지고 뭐 커스텀으로 만든 적은 있지만 하여튼 알아보도록 하죠. 앞에는 joker가 이런 식으로 얼굴이 나와 있고요. 밑에는 쿼터 스케일이라고 적혀 있고 여기에도 쿼터 스케일 010이 적혀 있습니다. 10번째 작품이겠죠? 그 다음에 왼쪽을 보시면은 이쪽에는 joker라고 적혀 있고 녹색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오른쪽에도 똑같이 나와 있고요. 뒤를 보시면 이쪽에는 만든 이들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를 보시면 이쪽에는 joker라고 적혀 있고요. 밑에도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쿼터 스케일답게 이런 식으로 열리고요. 이렇게 쭉 밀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가운데 요거를 열어주시면은 joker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쿼터 스케일의 joker 같은 경우에는 헤드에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가격대가 많이 내려간 것 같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joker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밑을 보시면은 구성품들이 나와 있죠. 이렇게 확실히 뭐 배트맨보다는 구성품이 적습니다. 1층에 있는 구성품들을 알아보자면 이쪽에는 베이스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타노스랑 거의 비슷한 크기의 베이스 같고요. 맞나? 하여튼 쿼터 스케일의 스탠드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매뉴얼이 이런 식으로 있고요. 여기를 보시면 1달러 뭉치가 이런 식으로 6개가 나와 있어요. 개별적으로 다 움직이고요. 하여튼 품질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joker 카드 뭉치 두 세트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다크나이트 마지막 정도에 나왔었나? 하여튼 쇠 파이프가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joker의 상징인 연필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되게 조그만해가지고 귀엽습니다. 그리고 폭탄 리모컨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총 같은 경우에는 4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한 총이 이런 식으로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샷건이 이런 식으로 하나가 있고요. 요거는 되게 장난감 같네. 그 다음에 리볼버 권총과 오토 피스톨인지 하여튼 요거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수류탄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이게 되게 꼬일 것 같이 생겼는데 하여튼 수류탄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 뭐라고 하지, 이거 클립이었나? 하여튼 요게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joker의 가면이죠. 근데 구성품 자체는 나쁘지 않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손목 여분 핀과 함께 여기는 뭐 단추 같은 거 여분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리고 구성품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뭐 요 지폐 같은 경우에는 품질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지폐의 낙서도 잘 되어 있어요. 지폐 훼손은 큰 범죄죠. 그 다음에 요 연필 같은 경우에도 까만 부분도 잘 표현을 해줬고요. 지우개 부분도 잘 표현을 해줬어요. 요 폭탄 리모컨 파츠 같은 경우에는 뭐 가동이 따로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디테일 면에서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기계적인 느낌은 잘 살려준 것 같아요. 이 칼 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뺄 수도 있습니다. 칼 같은 경우에는 아마 메탈 뭐 다이캐스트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뾰족하거나 날카롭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조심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찌르면 안 돼요. 이거 아픕니다. 그리고 joker 카드 같은 경우에도 뭐 준수한 것 같고요. 이 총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좀 이거는 웨더링이 좀 덜 들어갔는지 아니면은 좀 좀 번떡번떡한 느낌이 있어요. 장난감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하여튼. 그리고 방아쇠가 눌러지는 그런 디테일은 표현하지 않았고요. 노리쇠 후퇴는 잘 됩니다. 그리고 탄창도 잘 빠지고요. 그리고 샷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면은 이쪽에 탄을 넣을 수 있는 느낌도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도 똑같이 방아쇠가 눌러진다거나 그런 디테일은 없고 전체적으로 싼티가 좀 많이 나는 느낌이에요. 이게 쇠 같은 표현은 거의 없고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것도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 권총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다가 장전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돌아가기도 돌아가고요. 뭐 탄이 빠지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리고 요것도 샷건이랑 비슷하게 반딱반딱거리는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예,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 다음에 요 자동권총은 스프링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다가 장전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탄창도 빠지기는 빠집니다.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무광으로 잘 처리를 해줘가지고 그렇게까지 싼티가 나지는 않네요. 그 다음에 요 쇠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약간 휘어있는 느낌이긴 한데 요거는 뭐 왜 넣어줬는지도 모르겠고 약간 뭐 빼빼로 같기도 하고 요거는 좀 살짝 아쉽네요. 그 다음에 요 베이스를 살펴보자면 여기에는 배트맨 표시 안에 하하하라고 적혀 있고요. joker 입 같은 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앞에는 다크나이트 더 joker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그 뭐 디오라마 느낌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케이크 위에 올려져 있는 그 초콜릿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약간 별로예요 이거. 요 수류탄 파츠를 보시면은 네, 장난감 같은 느낌이 좀 들기는 하는데 그렇게까지 신경 쓰이는 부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joker 본체를 알아보도록 하죠. 이렇게 joker를 한번 꺼내보면 되겠죠. 어우, 커. 되게 커. 쿼터 스케일이다 보니까 확실히 크기 면에서는 압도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손 파츠를 알아보자면 맨손 파츠가 이렇게 한 쌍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박수를 칠 수 있는 맨손이 한 쌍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 장갑 파츠예요. 쫙 편 손이 한 쌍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류탄 고리 같은 거를 걸 수 있는 뭐 가리키는 손이 하나가 있습니다. 뭔가를 쥘 수 있는 손이 약간 다르긴 한데 한 쌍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카드 같은 거를 쥘 수가 있는 손이 하나가 있고 총을 들 수가 있는 손이 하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요렇게 하고 있는 손이 한 쌍이 있고요. 예, 손 파츠는 요게 끝입니다. 네, 손 파츠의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약간 반딱반딱거리는 느낌도 나고 약간 색이 좀 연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살짝 별로긴 해요. 디테일이 쿼터 스케일 치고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joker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아, 지금은 약간 날짜가 바뀌었는데 제가 백신을 맞고 나서 굉장히 <laughs> 몸이 안 좋아져가지고요. 예, 녹화를 끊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한 일주일, 한 2주일 있다가 다시 지금 찍고 있네요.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이 헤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네, 애매해요. 정말 애매해요. 이게 히스레저가 보이지도 않고요. 일단 뭐 joker 같기는 한데 얼굴의 디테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죽어 있고요. 그 다음에 페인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뭐 왁스 칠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 다음에 헤어스타일을 보시면 약간 미역 줄거리를 걸친 듯한 느낌이 들고요.
네, 헤어 같은 경우에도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네요. 그 다음에 코트의 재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코트가 좀 큰 느낌이 있어가지고 약간 허리 쪽을 잡아주신 다음에 뒤로 좀 빼줘야 핏이 좀 살거든요. 약간 이런 식으로다가 내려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코트 안쪽 같은 경우에는 수류탄을 여기에다가 낄 수가 있고요. 카라도 이쪽에 자석이 있기 때문에 착 달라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 의상 재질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의상은 괜찮게 뽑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코트를 벗기기가 애매하긴 한데 한번 벗겨볼까요? 팔을 뒤로 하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벗겨주시면 됩니다. 뭐 사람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봐도 옷 재질은 나쁘지 않아요. DX11 같은 경우에는 정장마이가 약간 회색빛이 돌았는데 쿼터에서는 약간 파란빛이 돌게 나와 있네요. 이런 식으로다가 벗겨주시면 되고요. 셔츠의 핏이라든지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조끼도 잘 표현을 해줬고요. 1:6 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손목핀이 부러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쿼터 스케일이 확실히 손파츠 교환하기는 편합니다. 어깨 같은 경우가 살짝 아쉽기는 한데 이것도 뭐 핏 조정을 해주면 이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매를 걷어주시면은 여기까지는 페인팅이 되어 있어요. 페인팅의 디테일은 나쁘지 않고요. 털 같은 경우에도 잘 표현을 해줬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내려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지 같은 경우에도 재질은 나쁘지 않지만 기장이 약간 긴 느낌이 있어요. 약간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살짝 긴 느낌은 있습니다. 하지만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약간 세무 구두 약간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요게 해질 가능성이 꽤 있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살짝 조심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바지 이쪽을 보시면은 체인이 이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예, 뭐 플라스틱이 아니고 금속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감이 살짝 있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뒤쪽을 보시면은 조끼 디테일은 이런 식으로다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엉덩이 표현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가 굉장히 빵빵하게 잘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바지를 걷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다가 양말이 나와 있고요. 다리 같은 경우에는 페인팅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딱히 뭐 신경 쓰이는 부분은 아니죠. 바지가 덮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신발 뒤쪽도 잘 표현을 해줬고요. 밑창 같은 경우에는 따로 뭐 디테일이 들어가 있지는 않네요. 하지만 페인팅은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뭐 신발 같기는 합니다. 그래도. <laughs> 그리고 가동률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헤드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뭐 그렇게 많이 가지는 않네요. 이게 떨어지네. 네, 위로는 한 요 정도까지 가고요. 밑으로는 한 요 정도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 갸우뚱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목 안쪽에 간섭이 있기 때문에 갸우뚱은 잘 안 되네요. 돌아가는 거는 320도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팔을 보시면은 어깨가 한 요 정도 내려가고요. 요 정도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이 올라가는 거는 한 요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요런 식으로다가 또도독거리면서 잘 움직이죠. 접히는 거는 한 여기까지 접히네요. 막 엄청나게 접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앞으로 나란히는 확실하게 되네요. 요거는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에 어깨도 앞으로 한 요 정도 움직일 수가 있고요. 뒤로도 한 요렇게 쫙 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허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네, 한 여기까지? 한 여기까지 되고요. 그 다음에 뒤로는, 네, 뒤로는 한 요 정도까지 가네요. 그 다음에 다리 가동률은 앞으로 한 요 정도까지 가고요. 그 다음에 뒤로는 한 여기까지 가네요. 그렇게 많이 안 가요. 접히는 거는 모두 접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거의 다 접히죠. 그 다음에 발의 가동률은 앞으로 한 요 정도? 네, 한 요 정도 가고요. 뒤로는, 네, 뒤로도 많이 안 가네요. 비트는 것도 거의 안 되고요. 돌아가는 거는 그래도 돌아갑니다. 전체적인 가동률을 보시면은 그냥 무난하게 뽑힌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일단 기본 손부터 한번 갈아 껴보도록 합시다. 뭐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박수 치는 거는 표현할 수가 있는데 따로 무기를 잡거나 그런 거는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손 파츠 몇 개만 더 넣어줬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요게 쿼터 스케일이 맞나 싶을 정도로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뭐 구성이 그렇게 좋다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일단 맨손 파츠를 껴주면은 이런 식의 느낌이 나고요. 뭐 박수를 치는 느낌은 약간 이런 식으로다가 줄 수는 있기는 하겠죠. 뭐 박수 치는 느낌을 주려면은 여기에 손목핀이 드러나기 때문에 살짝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액션 피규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그리고는 바로 뭐 코트를 입혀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총을 한번 껴주도록 합시다. 손 파츠를 이런 식으로다가 넣어주시면 되고요. 뭐 마지막에 나왔던 쇠파이프를 뭐 이런 식으로다가 껴주시면 되겠죠. 일단 뭐 지금 대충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하여튼 뭐 이런 식의 느낌은 날 것 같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헤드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뭐 나쁘지는 않아요. 뭐 구성 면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잘 나온 편이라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정가를 주고 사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중고 가격이 거의 한 20만원대 후반에서 30만원대 한 그 정도로 들어가고 있어요. 뭐 다이캐스트보다 싸기 때문에 저는 네, 추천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헤드를 빨리 바꿔줘야 되긴 하는데 헤드 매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쿼터 스케일의 joker가. 그래가지고 매물을 기다리고는 있습니다. 배트맨 같은 경우에는 이것저것 구성품도 많고 완성도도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이것저것 소개시켜드릴 게 굉장히 많았는데 joker는 희한하게 쿼터 스케일인데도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구성품의 디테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떨어지고요. 헤드의 디테일도 굉장히 떨어지고요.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어요. 물론 여기에서 헤드를 바꿔 끼거나 한다면은 가격대가 한 70만원, 80만원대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네, 어떻게 포장을 하려고 했지만 포장이 안 되네요. 어떤 미사여구가 붙어도 요거는 잘못 나온 헤드가 맞아요. 뭐 실눈 뜨고 보면은 괜찮을 수도 있는데 눈을 뜨고 보면은 별로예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핫토이가 핫토이 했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헤드만 제외하고는 전체적인 디테일 굉장히 좋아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총의 디테일은 장난감스러운 게 굉장히 많기는 해요. 요거는 따로 repainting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웨더링을 집어넣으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요 시기에 나온 헤드들은 핫토이를 너무 맹신하지 말라, 그런 교훈을 주는 것 같아요. 하지만 joker의 팬이시다, 구매를 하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배트맨을 가지고 계셔도 뭐 구매하셔도 충분하겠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1:6 스케일보다 쿼터 스케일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지만 네, 살짝 아쉬운 건 있었어요. 근데 헤드가 더 잘 나올 수도 있었는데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아쉬울 따름입니다. 현재 배트맨이 쿼터 스케일로 다시 나오는데 joker도 다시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헤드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친구는 핫토이에서 나온 쿼터 스케일 joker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끝내죠. 끝!